음, 음, 음,
야구공 칠백오십 개를 상자에 모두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.
음,
한 상자에 이십이 개 이상 삼십오 개 이하로 담을 때 필요한 상자 수의 범위를 이상과 이하를 사용하여 나타내어 보세요.
음, 음, 음,
한 상자에 이십이 개 이상 삼십오 개 이하로 담는다고 했으니까
음,
칠백오십을 이십이로 나누면
음,
음, 두 개가 남는데 두 개는 다른 상자에 담을 수 있으니까 삼십사 개 이하, 그리고 칠백오십 개를 삼십으로 나누면
음, 음, 음,
어?
음, 음,
네, 그러니까
음,
이십이 개 이상 삼십사 개 이하입니다.
음.